인테로 인터넷 인피지트 신드롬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로테이터 인터벌은 처음에 그 개념이 니어에서 제시가 되었고 이것은 글래노 휴메럴 익스테리티와 바이스캔던의롱헤드의 안정성에 기여를 하면서 특히 포스테리어 인페리어 쪽으로의 글래노 휴메럴의 과도한 모션을 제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관절 내에 뭐 네거티브 프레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기는 손상은 관절의 이제 다양한 방향으로서의 불안정과 연관이 있습니다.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후천성이나 외상성, 발달상의 변이 등의 다양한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아나토미부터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글레노 휴메랄 조인트의 안테로스페리얼 포지션에 있는 삼각형 모양의 구조입니다. 위쪽에 보던 는 이제 S.S.T. 안테리어 마진 그리고 아래쪽은 써브 스킵벨라스의 어, 스페리어 마진 Apex는 인터 튜벨랄 그로드 코락코이드 프로세스를 베이스로 하는 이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 이 삼각형 모양의 구조 안에는 어, 코라코 휴메랄 리가먼트 그리고 S.G.H.L. 그리고 바이스 스탠던의 롱헤드 안테리어 쪽스캡슐이 포함이 됩니다. 이런 구조물에 생길 수 있는 이제 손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조가 좁아지면서 나타나는 것으로는 말드한 충돌 증후군으로부터 가장 심하게는 어드시브 캡슐라이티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MRI, T1 이미지에서 제기해서 그것이 노말이고, 이제 CHL이 두꺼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결국 수축된 CHL이 이런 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된다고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드시브 캡슐라이티스는 액티브 어, 패시브 모션 이미테이션을 보이고 수술에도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비정상적인 스케플로 쓰러진 모션을 보이게 되는데 어, 여기서처럼 CHL의 데피니션이 떨어져 보이면서 aim of force한 인터미디 l i 트 시그널 인텐시티를 나타냅니다. 그거와 정반대로 인터널 렉스틸 어, RI가 이제 느슨해지는 경우를 보시면 불안정해지고 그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렉시티가 생긴 환자들은 대부분 이제 급성 외상이나, 어, 과사용한 병력이 있습니다. 어, 휴메스의 하방 정리가 과도하게 일어난 경우에 아래로 팔을 당겼을 때 통증을 느끼는 썰커스 사인이 나타나고, 어, 익스터널 로테이션 시에는 아라이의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것이 사라지게 되는데, 익스터널 로테이션 시에도 계속 썰커스의 사인이 있으면 병적으로 렉시티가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엑스레이에서도 인페리어 서브룩세이션이 보일 수가 있겠고 MRI에서는 RI 인터벌이 증가한 것을 볼수 있습니다. RI가 이제 정상인 경우에는 이 구조물들이 대부분 겹쳐 있고 얽혀 있어서 MRI에서 RI를 제대로 관찰하는 것이 좀 어렵고 어, 이제 노마인 경우에는 관절막 두께가 대부분 2mm를 넘지 않고 급성 손상이 있을 때 이렇게 관절막이 두꺼워지면서 레귤레이를 해지거나 이제 국소적인 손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코라코 휴머랄 리가먼트 그리고 어 스페리아 글레노 휴머랄 리가먼트 그리고 어, 어퍼의 어 어퍼 서브 스크류리아스 이렇게 세 가지는 리플렉션 플리를 형성을 해서 바이스스 텐던에 빠져나가는 길을 이렇게 지지하게 되고 이러한 플리 컴플렉스에 손상이 생기면 프로시마 바이스스 텐던에 불안정성이 생기게 됩니다 SST 티어가 로테이터 인터벌 쪽으로까지 가면 이제 바이시스 플리를 침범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은 결국 바이스스 텐던의 서블룩 세션을 이 유발합니다 타입, 이게 이게 노말이고, 이제 타입1 같은 경우에는 서브스케필러리스의 문제가 생긴 것이고, 어, 타입2 같은 경우에는 CHL의 메디알 헤드. 그리고, 어, 이때 바이셰스 텐던의 모빌리티가 증가를 하게 되고, 타입3에서는 이둘 다의 문제가 생겨서 바이셰스가 이탈을 하게 됩니다. 어, 흔하지는 않지만, 어, 라터럴 CHL이 어, 손상이 생기고 서브스케플러리스 같이도 손상이 되면 이제 바이셰스 텐던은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타입 5는 이 모든 구조가 손상이 되서 어, 바이스피탈 시스가 망가진 것이고 어, 여기서 보이는 것은 타입 5인데 라터럴 CHLA 티어링이 보이고 서브스케플라리스 텐던 티어가 일어나면서 바이스피스 텐던의 디스크로리케이션이 일어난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메디알과 라터럴에 모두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어, 바이스피스 텐던은 아, 서브스케플라리스의 메디알 쪽으로나 어, CHLA 안테리어 쪽으로 모두 위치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왼쪽 사진 같은 경우에는 CHL은 침범되지 않았으나, 이제 오른쪽 사진을 보면 이제 CHL도 함께 손상이 와서 바이 텐더니 이렇게 납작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코라코이드 임피지먼트의 경우에는 잘 알려져 있지만, 어, 안테리어 숄더 페인의 흔한 원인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코라코이드 프로세스와 그리고 레설휴머리알 투베르시트 사이에서 SSG가 텐더니 이제 임피지 되는 것이고, 완성적인 과사용이나 전방으로 플렉션 시키고 어덕션, 그리고 인터널 로테이션을 취할 때 이제 덜한 안테리어 페인이 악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서브코 코라코이드 이전의텐더니스가 관찰이 되고 중간 정도 범위의 플렉션 시에 페인이 나타나고 어 이제 허킨 디사인에서파시디가나타나게 됩니다. 어, 정확한 진단 기준이 없어서 배제를 하, 배제 진단이 되고 어, MRI에서 보통 증상이 있는 환자들에게서 약 5.5mm 정도의 코라코 휴메라 인터벌을 나타낸다고 하여 5mm 이하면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값이 스페시피티는97% 정도로 매우 높은데 민감도는 낮아서 진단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이게 진단의 기 어, 근거로 사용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 치료의 펄사이는 스 유발하는 활동을 교정하고 로테이터 커프 및 어깨 주변의 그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제, 인터널 임피지먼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로테이터 커프의 힘줄이 아크로미온 프로세스에서 을, 눌리는 익스터널 임피지먼트와는 달리, 이제, 인터널 임피지먼트 같은 경우에는 글래노 휴메랄 조인트에서 이제 충돌이 발생을 합니다. 이두 가지는 이제, 무, 어, 모두 관절의 불안정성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인터널 임피지먼트를 좀 자세히 보면, 어, 이것은 SST와 IST 텐던의 관절면과, 그리고, 어, 포스테리어 스페리어 관절면 사이에, 이제, 병리학적 접촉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AB, ABduction, External Rotation 위치에서 이런 힘줄들이 포스테리어 쪽으로 정렬이 되고, 휴메레스의 그레이터 t e 리스티와 포스테리어 글레노이드 림 사이에서 충돌을 하게 됩니다. 어, 인터널 임피지먼트는 안테리오 스페리어, 안테로 스페리어와 이제 포스테로 스페리어 두, 두, 가지가 있는데, 안테로는 이제 거의 발생하지 않아서 주로 포스테리오 스페리어, 스페리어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진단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고, 이제 증상들이 다양해서 정확한 유병률은 알려져 있지 않은데, 공을 던지거나 이렇게 머리 위로 손을 드는 활동을 주로 하는 운동 선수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게 되고, 특히 반복적인 익스터널 로테이션과 그 하이퍼 어덕션 시에 나타나게 됩니다. 인터널 임피지먼트에 대해서 주요 연구는 그래서 야구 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 많고, 전문 운동 선수가 아니거나, 뭐, 일반 선수 사람들에게도 많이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고령자에게서 많고요. 다른 어깨 질병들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단독으로 이제 인터널 임피지먼트만 있는 경우에 대해서는 아직 제대로 밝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어, 여기 빨간 네모 안을 이제, 어, 어 레이트 코킹 페이지라고 하는데, 어, 여기서 맥시멀 익스터널 로테이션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엑셀러레이션 페이지에서 각속도와 회전 변화가 가장 커서 이두 두 페이지에서 가장 많은 손상을 준다고 알려져 습니다 그래서 인터널 임피치마트의 병인에 대해서는 제한된 환자 인구를 대상으로 연구를 하기도 했고, 또 특정 진단보다는 이제 1년의 증상들로서 보고가 되었기 때문에, 어, 역학적 모델이 좀 부족한데, 어떤 곳에서는 이제 슬랩, 플러스 그리고 아티큘러 서페이스에서 발생하는 어, 파셜 S S T 티어인 파스타를 합쳐서 인터널 인피지먼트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 어, 로테이터 커플의 언더 서페이스에서 인피지가 일어나는 것을 이제 인터널 인피지먼트 넓은 영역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슬립 티어가 함께 동반될 수도 있다라고도 정의합니다. 현재 견, 이제 견해로는 수많은 병리가 충돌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글래노 휴메랄 인스빌리티 로테이터 커프나 바이셉스의 패슬로지, 그리고 스케필러 디스, 디스키네시스, 슬램 레전, 그리고 GIRD라고 이제 부르는 어, 내외전 결핍과 관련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이게 섞여서 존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나눠보면, 하나는 이제 휴메랄, 헤드의 이제 위치 과도한 변화, 그리고 하나는 스케플러 디스킨스처럼 스케플라의 불안정 때문에 나타난다고 보는 생각이 이렇게 있는데요. 어, 트랜지션 때문에 일어난다고 보는 것에는, 자, 하나는 안테리어 캡슐러 렉시티, 그리고 포스테리어 캡슐러타이트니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안드브 같은 경우에는 안테리어 캡슐룰 렉시티가 이제, 이제 인터널 임피지먼트를 최종적으로 유발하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버카트와 모버는 타이트, 포스테리어 타이, 캡슐의 타이트네스가 발생해서, 어, 이것이 바이크셉스 앵커에 더큰 스트레인이 걸려서 이제 필백 메커니즘으로 슬랩이 발생을 해서 임피지먼트가 촉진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주로 운동선수에게서 발생하는 안테리어 GH 인스테빌리티나 혹은 렉시티는, 어, 헤미라스 헤드의 전방전위를 증가시키는데 이런 게 b 종 l i 콰이어드 인스 타빌리티 오버유즈 신 m e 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 포스테리어 캡슐의 타이크니스는 주로, 주로 사용하는 팔이 반대쪽 팔에 비해서 20도 이상의 내전 손실을 보이는 g i r d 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어, 세라투스 안테리어와 같은 리트렉터 머슬의 피로나 약화가 회전근개 힘의 약화를 가져와서 충돌을 더잘 일으키게 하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g i r d 를 보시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로 사용하는 던지기 운동을 하는 선수들에게서 발생을 하고 어, 주 사용 어깨가 반대쪽 어깨보다 인터널 로테이션이 20도 이상 감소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던지기의 어, 감속기에서 디스트랙션 포스가 작용을 하는데 어, 사실 IR의 손실의 절대값 이거 IR의 손실보다는 어, 인터널 로테이션과 이스터널 로테이션의 총 어깨의 총 회전 운동 범위가 실제 어깨의 기능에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감속기인데요 감속기에서 디스트랙션 포스가 후방쪽으로 작용하게 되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 이제 후방 근육들이 과도하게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근육들의 피로에 의해서 근력 약화가 일어나고 어깨의 포스테리어 인페리어 쪽으로 더 많은 디스트랙션 포스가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포스테리어 캡슐과 리가멘트들이 여기서 미세한 손상을 입고, 치유과정에서 섬유증식 반응이 일어나서 캡슐이 컨스트랙처를 일으키면서 GIRD가 발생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누운 상태에서 내전 각도를 측정할 수가 있고요. 치료를 위해서는 이렇게, 어 슬리퍼 스트레칭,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 좀, 많이 하는 스트레칭과 비슷, 비슷한 크로스바디 호리젠터 어드션 스트레칭, 이런 것을 통해서 포스테리아 캡슐의 스트레칭을 해줘야 하고, 이런 보존적 방법으로도 비교적 반응이 좋은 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인터넷 임피지먼트의 임상 증상을 보시면, 이제 만성적인 포스테리어 덜페인 그리고 A A/B 덕션 그리고 이스터널 로테이션 시에 특히 레이트 코킹 시에 심해지는 통증 그리고 트라우마이 히스토리가 어, 어, 없고 또 운동 선수의 경우에는 속도와 컨트롤의 감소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 프로버키티브 테스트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이제 혼자가 누워 있는 상태에서 90도로 A/B 덕션 시키고 약간 익스텐션 시킨 상태에서 최대한 이스터널 로테이션을 시켰을 때 어깨 후 상방에서 이 통증을 느끼는 것이 양성이고. 이것을 이제 프록시말 휘메르스 쪽을 이렇게 후방으로 이제 힘을 한번 주었을 때 페인 일리이 되는 것이 릴로케이션이라고 테스트라고 하는데 그거, 거기에서도 이제 양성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디프레셔 다이그노시스로 로테이터 커프텐디나이티스나뭐 스로워스 엑스시스 그리고 슬랩레전뭐 엘소네티드 포스테리 레이브런 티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앞서 봤듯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구분하는데 의미가 크진 않고. 어, 피지컬 이그잼을 통해서 슬랩이 의심이 될때 인터넷 엔비지먼트가 함께 있을 것으로 의심을 할 수가 있고요. 비교적 이런 테스트들의 센시티비티와 스크립스비티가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를 섞어서 해야 경합도를 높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X-ray에서는 거의 인터넷 엔비지에 대한 뭐, 어, 소견이 잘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서 베네스 사인이 같이 관찰이 될 수가 있겠고요. MRI에서는 파스타 레전이 관찰이 되고, 뭐 프레임이나 티어 같은 것들을 이제 나타낼 수가 있고, 포스테리어 스페리얼, 스페리얼, 레벨 티어나, 그레이터 튜바스티 쪽으로 이제 시그널이 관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MRA 영상에서는 환자가 AB덕션, 익스터 로테이션 포지션을 취하도록 해서 이제 관절 경, 관절 그 영상을 보았을 때, 인핀지가 발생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어 치료의 퍼스트 라인은 컨서버티브 트트먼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아까 GIRD처럼 비수술적 치료에 반응이 좋은 편인데 어 포스테리어 뭐 캡슐 스트레칭 프로그램 뭐 슬리퍼 뭐 스트레칭 이런 거를 포함해서 그다음에 로테이터 커프스레스에 이제 음밸런스 그리고 스텝플러스 테빌라이제이션 그리고 캔틱 체인 코디네이션 등이 이제 뭐, 리헤벨테이션으로 이제 있는데 그런 것들을 6개월 이상 해주어야 하고 최종적으로는 원래 활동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네, 반응이 없을 시에는 뭐, 아트로스코피, 데브리먼트 등의 이제 어, 인터벤션이 필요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코바디 스트레칭이 더 좋은 걸로 되어 있고 모디파이드 한게더 좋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 참조해서 물리치료 어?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아물리치료 네. 어, 어. <laughs> 적용해가지고 계셔야 됩니다.